안녕하세요. 전주 금방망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휴가 2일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아침에 잠깐 매장에 왔어요. 날씨가 엄청 뜨거울 것 같고요. 아침부터 매미가 이렇게 울어대는 것이 완전 더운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다육 생활을 위해서 오늘도 제가 예쁘고 짱짱한 아이들 몇 아이 소개 영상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덥지만 행복한 시간, 힐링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예쁜 아이들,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다면 010-8477-4173번으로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게요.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요, 로즈 퍼플입니다. 수입 들어왔고요. 군생이고요. 장미 모양을 하고 있고요. 물은 퍼플 진한 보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15cm 이상이고요. 오늘은 3만원입니다. 퍼플 로즈 군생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사만다입니다. 사만다 대품 사이즈 수입이었고요. 6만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오늘은 4만원 특가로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13cm 이상입니다. 사만다입니다. 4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환엽 헤르메스입니다. 사이즈는 14cm 정도 되고요. 수입 들어왔던 아이고요. 지금 물빠짐이 살짝 있긴 한데요. 진한 핑크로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10cm 이상 저희가 12만원씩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오늘은 특가 8만원입니다. 환엽 헤르메스입니다. 이 친구는 블루 와이번이고요. 수입 들어왔고요. 뿌리 내렸고요. 백금 쪽 살짝살짝 보이네요. 판매가는 4만원이었고요. 오늘은 특가 3만원이고요. 사이즈는 15cm 정도 됩니다. 수입이고 뿌리 내렸고요. 15cm 블루 와이번 분지 중이네요. 이두로 판매가는 3만원입니다. 아가보이데스 대품 20cm 이상이고요. 여기 쌩얼 하나, 그리고 여기 백금 하나 20cm 이상입니다. 이 친구는 판매가 20만원, 20만원 드립니다. 아가보이데스 백금입니다. 쌩얼과 백금이 같이 있어요. 20만원입니다. 이 친구는 워터루입니다. 사이즈는 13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판매가는 저희가 여기 보시면 돌기도 있고 금도 올라오고 있죠. 백금. 네, 특가로 55,000원 드립니다. 분지하고 있고 이두 군생으로 지금 변화되고 있는 아이랍니다. 실버스타 복륜금이고요. 잎장 하나하나 복륜으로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이게 10cm 정도 화분이니까요. 최소 사이즈 9cm 정도 될 것 같고요. 판매가는 12만원인데 오늘은 할인가 9만원 드립니다. 실버스타 복륜금입니다. 친구는 이미인 철화입니다. 높이가 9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직경이 12cm 정도 되고요. 이 친구 따로 있습니다. 철화 잘 엮여 있고요. 목대 있고요. 저희가 3만원 팔던 아이인데요. 오늘은 특가 24,000원입니다. 이미인 철화입니다. 이 친구는 블랙야크입니다. 판매가는 3만원이고요. 오늘은 특가로 24,000원 드립니다. 사이즈는 11cm 정도 될 것 같아요. 최소 사이즈 블랙야크 24,000원입니다. 는 마리아 노금이에요. 판매가는 저희가 10만원씩 팔았던 아이고요. 오늘은 특가 7만원, 7만원 드리고요. 사이즈는 최소 사이즈 12, 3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마리아 노금 7만원입니다. 친구는 단심입니다. 단심. 판매가는 10만원이고요. 오늘은 특가 8만원 드립니다. 단심이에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됩니다. 이 친구는요, 환엽 제팟입니다. 제팟은 2만원이고요. 7cm 정도입니다. 오늘은 할인가 15,000원 드려요. 7cm 제팟 15,000원입니다. 앞뒤 빵빵 크림베어라는 아이예요. 예, 지금 좀 물빠짐 있는데요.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앞뒤 도톰한 아이랍니다. 판매가는 10만원이었고요. 오늘은 특가로 7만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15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크림베어입니다. 이 친구는 블루 드래곤 2두 군생이고요. 사이즈는 7cm이고요. 저희가 28,000원 파는 아이인데 오늘은 특가로 2만원 드립니다. 블루 드래곤 2두예요. 7cm입니다. 아이보리 자연 군생이고요. 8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저희가 이거는 오늘 특가 2만원 드릴게요. 아이보리 자연 군생입니다. 아니고요. 7, 8cm 되고요. 판매가 2만원. 오늘은 할인가 15,000원입니다. 말간 15,000원입니다. 임페리얼 대품 군생이고요. 3두입니다. 20cm 이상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특가로 2만원 드리겠습니다. 임페리얼 대품 3두 군생이에요. 러블리 로즈 금이고요. 판매가는 3만원, 오늘은 24,000원 할인가 드립니다.
사이즈는 4cm 정도 돼요. 러블리 로즈 금입니다. 앙코르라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10cm 이상이고요. 수입 들어왔고요. 뿌리 내렸습니다. 이 아이는 꽃대일지 야가일지 아직 확신은 없고요. 1두 기준 저희가 3만원씩 판매했던 아이인데 오늘은 24,000원. 가격 대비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앙코르입니다. 이 아이는 노블 페어리 3반금이에요. 노블 페어리 5cm 기준 일반 판매 4만원이고요. 이 친구는 3반금이면서 사이즈는 5cm 정도, 4, 5cm. 저희가 특가로 3만원, 3만원 드리겠습니다. 노블 페어리 3반금입니다. 7cm 정도 되는 애기별입니다. 판매가 15,000원, 오늘은 만원입니다. 특가 애기별 만원입니다. 이 친구는 판도라입니다. 사이즈는 15cm 이상 되는 아이고요. 특가로 2만원, 2만원 드리겠습니다. 판도라 3반금 있는 아이예요. 링고스타 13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저희 판매가 2만원이었던 아이고요. 오늘은 15,000원입니다. 링고스타입니다. 사이즈는 13cm 정도 돼요. 가르시아 오리지널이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입장수 이만큼 있고요. 저희가 초창기에 이거 30만원씩 판매했던 아이거든요. 오늘은 할인가 22만원 드립니다. 환엽 가르시아 대품이에요. 7cm 정도 되는 바손금입니다. 철화로 갈지 얼굴이 분리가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바손금 특가로 4만원, 4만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엘렌이라는 아이입니다. 환엽성을 띠고 있고요. 굉장히 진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지금은 여름이라서 물이 좀 빠져있는 상태인데 가을 되면은 아마 환상적인 오렌지빛으로 변할 겁니다. 너무너무 예쁜 환엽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에케 엘렌이 아니라 매창 엘렌이에요. 호주에서 예전에 수입이 들어왔던 아이인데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아이랍니다. 저희가 판매가는 2만원인데 오늘은 할인가 15,000원 드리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엘렌 15,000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아이입니다. 환엽 마티니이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판매가는 7만원에서 75,000원 정도 했던 중품 사이즈 아이고요. 오리지널입니다. 오늘은 할인가 55,000원 드릴게요. 환엽 마티니입니다.
오늘 금방망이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즐거운 날 되시고요. 건강 주의하시고요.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시면 010-8477-4173번으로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 금방망이 다육이었습니다.